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좋은아침 출발합니다. 저는 백근곤입니다. 오늘부터 전기와 가스요금이 인상됐습니다. 전기는 킬로와트시당 팔 원, 가스요금은 메가줄당 일 점 영사 원 올랐는데요. 사 인 가구 기준 전기요금은 한 삼천 원 정도 오를 것으로 보이고요. 가스도 평균적으로 사천사백 원가량 더 내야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요금은 지난해 칠월 인상된 이후 세 차례나 더 올랐습니다. 이런 누적 인상분이 올 여름 냉방비에 한꺼번에 반영이 되면 지난해 여름보다 체감상 훨씬 많은 전기요금을 낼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지난 일 년간 물가조사 대상 사백오십팔 개 품목 중에 삼백팔십사 개 품목 값이 올랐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월급 빼고 대부분 오른 건데요. 그런 상황에서 맞이한 초여름 문턱. 오늘 경남 최고 기온은 삼십이 도까지 올라서 덥다고 하는데 에어컨 키긴 겁나고 우리 통장 잔고와 지갑은 유독 시린 듯 느껴집니다. 오늘의 오프닝이었습니다. 네, 오늘 좋은 아침에서는 변호사들 만나보려고 합니다. 아, 먼저 만나볼 변호사는 변영철 변호사인데요. 일본 방사능 오염수 방류를 막아달란 법적 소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소송에서 런던 의정서가 쟁점이 됐다고 하거든요. 잠시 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신현목 변호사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 인천에서요, 카페 테라스 금연구역에서 담배를 피우지 말라고 하자 종업원에게 행패를 부렸던 중년 남성이 공분을 샀죠. 자, 이런 진상 손님과 또 법적 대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삼십이 분 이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경남의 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남선희 리포터.
네, 상습 정체 구간인 지방도 천이십 호선 창원터널은 장유에서 창원으로 들어오는 길도 막히고 있고요. 창원에서 장유 쪽으로 창원터널까지도 여전히 속도를 못 내고 있습니다. 삼 호 광장은 해원로와 진해대로에서 안민터널로 진입하는 차들 서행하고 있습니다. 진해대로에서 진입하는 우회전 차로는 돌리사거리까지 밀리고 있습니다. 중원로 중원교차로에서 남원교차로 방향 정체되고 있고 창원대로 팔용사거리에서 소개광장으로도 서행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이대로 도계광장에서 용강교차로 방향 우회전차로 정체되고 있고요. 창의대로는 토월지하차도에서 경찰청 사거리 방향 지체되고 있습니다. 삼 호로 석전지하차도 지나서 북성초등학교 쪽으로도 서행 이어지고 있습니다. 진주는 남강로 진양교에서 진주시청 방향 신호 두 번 받고 있고요.
진양호로 십호광장에서 대사교차로 양방향 신호 두 번 받습니다. 대신호는 설악사거리에서 공단광장 쪽으로 서행 이어지고 있습니다. 남해고속도로는 지금 정체 풀렸습니다. 다만 남해 삼지선 고속도로 김해 방향 구람터널 지점 승용차 관련 사고 발생해서 차로를 전면 통제하고 사고 처리 중입니다. 출근 시간에 쫓기다 보면 마음 조급해지는데요. 그래도 앞차와의 간격 유지하면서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취업은 쉽다. 보건의료 특성화대학 마산대학교 협찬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남선희 리포터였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MBC 경남 라디오를 통해서 여러분 좋은 아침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유튜브 채널 엠박스에는 보이는 라디오 열어놨습니다. 미래님께서 아, 에어컨을 장식품으로 세워놓을 수도 있겠네요 하셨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올 여름 참 벌써부터, 어, 요금이 얼마나 나올지 좀 걱정이 되는 상황이고요. 여러분들의 의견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어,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요. 샵 둘둘사사 문자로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문자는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이용료가 있는데요. 사팔육삼 번님께서 우리 주변에 안개가 많이 끼었습니다. 전조등 잘 켜고 안전운전 하세요라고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예, 저도 새벽에 출근할 때 보니까 안개가 좀 많이 꼈던데 안전하게, 어, 오늘 아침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광고 듣고 이어집니다.
아이들과 함께할 배움과 힐링의 장소를 찾고 계시나요? 자연과 교감하고 생태를 배울 수 있는 교육의 장소, 경상남도 습지 방문자 센터와 함께하세요. 김해 화포천 생태박물관, 거창 창포원, 창원 봉암갯벌 생태학습장, 양산 당곡 생태학습관, 창원 람사르 문화관, 주남저수지 환경학교, 창녕 우포늪 생태관, 하동 지리산 과학관, 합천 정양늪 생태공원, 보물 같은 습지 방문자 센터를 네 곳 이상 방문하고 푸짐한 선물도 받아가세요. 자세한 내용은 경상남도 람사르 환경재단 홈페이지를 검색하세요. 이 캠페인은 경상남도 람사르 환경재단과 함께합니다. 문화 누리카드로 누리는 풍요로운 일상. 전국 문화예술, 여행, 체육, 교통, 영화 분야에 사용할 수 있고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도 있는 문화 누리카드. 육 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이면 가까운 주민센터, 문화누리 누리집 또는 모바일 앱, 전화 에이아르에스로 문화누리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카드 발급은 십일월 삼십일까지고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민 모두가 일상에서 문화를 누릴 수 있도록 이 캠페인은 경남 문화누리카드와 MBC 경남이 함께합니다.
에스엔에스 매너가 무너진 세상. 에스엔에스 매너 권법을 익혀라! 조상권! 타인의 얼굴을 보호하는 스티커 매너. 저작권! 합법적인 음원 체크. 영화 작품 유료 폰트 등을 함부로 쓰지 않는 매너.
상표권! 상표 대용 판매는 불법. 비매너. 이것이 에스엔에스 고수의 매너 권법. 매너를 지켜야 에스엔에스가 즐거워요.
네, 일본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류를 앞두고 불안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인근 부산에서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금지 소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소송에서 한국과 일본이 모두 서명했던 국제조약인 런던 의정서가 쟁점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원고 측 변호를 맡고 있는 법무법인 민심의 변영철 변호사 함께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변영철입니다.
예, 최근 소송 때문에 바쁘실 텐데 일단 감사드립니다.
예,
예, 그 부산 환경운동연합이 이미 이 년 전에 일본 도쿄전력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를 했는데 일단 그 소송 배경부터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예. 부산환경운동연합 측에서 도쿄전력의 그 해양투기, 방사성 폐기물의 해양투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소송적으로 가능한지 문의를 했고, 제가 그 검토를 해본 결과 헤이그 송달 협약, 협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헤이그 송달 방식으로 소장을 보내면 도쿄전력이 응수할 의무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러면 소송적으로 충분히 해결이 가능하겠다고 판단을 해서 소송을 제기하게 된 겁니다.
음흠. 예. 그 일본 정부의 오염수 방류를 막아달란 첫 법적 조치인 거죠? 우리나라에서 진행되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그 방류의 주체는 도쿄전력이기 때문에 예, 도쿄전력의 이 사인을 상대로 하는 소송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음. 아, 일본 정부보다 도쿄 전력을 상대로 하는 소송이다.
예. 예, 예, 예.
예. 그 소송 내용이라든지 어떤 근거도 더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우리나라 민법에 그 이웃, 이웃 거주자에게 생활상 고통을 줘서는 아니 된다.
예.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민법 이백십육 조에. 근데 이제 그걸로 처음에 이제 소송을 제기했더니 도쿄전력 측의 이제 답변이 왜 우리, 이 민법을 적용하느냐, 어?
음.
우리 일본 법인인데, 어, 민법 적용이 안 된다.
음. 음.
일본 민법을 적용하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제 계속 그 주장을 어, 주, 주요한 내용으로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 그럼 좋다. 국제조약에는 그러면 해양 방사성 폐기물 해양에 버려도 되는지 이런 국제조약에도 분명히 있는 걸로 알고 있다.
음.
그렇게 해서 그 찾아보니까 이제 천구백구십육 년에 런던 의정서가 이제 채택이 됐고, 일본, 우리나라도 당연히 가입돼 있고, 일본은 이천칠 년 시월에 이 의정서에 가입해서 이제 효력이 발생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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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어, 이 런던 의정서에 따라서 해양 방류를 하면 안 된다.
예. 예.
이런 이제 주장을 했고, 그게 이제 쟁점이 되고 있는 겁니다.
예. 그 말 나온 김에 이 런던 의정서 얘기를 더 해보면 예. 이게 천구백구십육 년에 이제 만들어진 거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이게 폐기물의 해양 투기를 엄격히 금지한 국제 조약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런던 의정서에 따라서 지금 도쿄전력의 방사능 오염수 배출이 어떤 문제들이 있고 어떤 점을 좀 지적을 하신 건지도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이 폐기물 해양 오염 방지 협약이 처음 채택된 것은 국제적으로 이 해양에, 해양에는 국경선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걸 뭐, 어, 특히 뭐 아무 데서나 버리고 이런 게 이제 문제도 많이 되고 이래서 천구백칠십이 년에 이 그 런던에 모여서
음. 예. 예.
런던 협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음.
근데 이때는 어, 그 포지티브 방식이래 가지고 이제 뭐 방사선 폐기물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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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질은 폐기하지 말자 이렇게 이제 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자꾸 그 물질을 자꾸 넣어야 되잖아요.
예. 음. 예.
버리지 말아야 될 물질을 계속 그 개정을 해야 되니까 이래가는 안 되겠다 해서 천구백구십육 년에 이
그렇죠. 예. 런던 의정서를.
이걸 런던 의정서를 대폭 개정하면서 어떻게 하냐면 진흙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좀 버려도 되는 거 바다에.
음흠.
그런 여덟 가지 물질을 제외한 일체의 그 물질을 투기하여서는 아니 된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뭐라 그랬냐면 체약 당사국은 부속서 일에 열거된 물질을 제외한 모든 폐기물의 투기를 금지한다라고 개정됩니다.
아. 아.
그리고 이걸 이제 일본이 가입하면서 저거를 이제 일본 외무성의 이제 자료를 법원에 제출하기도 했는데, 일본 외무성 자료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저를 그대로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 예.
이 의정서는 폐기물 등의 해양 투기 및 해상 소각을 원칙적으로 금지한 후 예외적으로 배설물, 하수, 슬러지 등 해양 투기를 검토할 수 있는 품목을 열거한 동시에 이들 품목을 해양 투기할 수 있는 경우에도 엄격한 조건하에서만 허가하기로 했다.
음. 음흠.
이렇게 돼 있다.
예.
예.
그래서 우리도 여기 가입했다 이렇게 약간 자랑하는 그런 내용의 그런 우리 문명 선진국으로서 여기에 당연히 가입했고 이 강화된 조약을 우리가 잘 지킬 것이다.
음흠. 예.
뭐 이런 내용으로 이 일본국 외무성 홈페이지에 지금 올려져 있습니다.
음. 예.
예.
근데 이제 앞서 인터뷰 초반에 이 소송이 도쿄전력을 상대로 제기된 소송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듯이 도쿄전력 측 소송 대리인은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예. 예.
도쿄전력까지 이 조약을 지킬 의무는 없다. 의무가 있더라도 조약 내용에 따라서 중재로 해결해야 한다는 그런 논리를 내세웠다고 이제 보도가 됐는데 그 직접 변호를 또 맡고 계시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또 반박을 하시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이제, 그거는 우선 두 가지 측면이잖아요. 그죠?
예.
자기들은 이건 국가 간에 적용되는 것이지, 왜 사인 간에 이 조약이라는 게 적용되느냐.
그렇죠. 예. 음.
이 답변 하나가 있고, 적용된다 하더라도, 그, 런던 의정서에 규정된 그 중재 절차에 따라야지 왜 소송으로 하느냐.
예. 음.
이 두 개의 반박인 겁니다.
예.
그러면 첫 번째 말씀드리면, 에, 우리나라 헌법 육 조에는 조약은 국내법과 동일한 효력을 가진다고 돼 있고, 일본 헌법 구십팔 조는 조금 달라요.
예.
우리나라하고 좀 다르게 조약은 성실히 준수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예.
그러면 자, 뭐 국어 아닙니까? 성실히 준수하여야 하면 당연히 국가도 준수해야 되지만 그 국가의 구성원인 각 개인이나 시민이나 그, 그 나라 법인도 이거는 그럼 안 지켜도 된다는 뭐 예외 규정이 없잖아요.
예. 그렇죠. 예.
당연히 그건 지켜야 되는 것이고, 문제는 이제 이, 이것을 재판 규범으로 조약을 그대로 쓸 수 있느냐.
그러니까요. 예. 예. 음.
조약에 따라서는 조금 성격이 다른 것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세계인권선언 뭐 이런 걸 그대로 이제 재판 규범에 쓰는 것은 원칙을 선언한 것에 불과한 건데, 아주 구체적인 게 좀 아닌 경우에는 직접 재판 규범으로 쓰기는 어려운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예. 음. 예.
근데 우리나라 대법원은 이 이렇게 구십, 구십육 년 런던 의정서와 같이 해양, 해양 투기를 해서는 아니 된다.
음.
이렇게 딱 돼 있으면 그걸 그대로 재판 규범에 쓸 수 있다는 게 오래된 음, 대법원의 판례고, 그건 이치상으로도 법상식적으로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예.
그건 뭐 말이 좀 되게 안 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이제 주장이 왜 중재 절차를 안 하고 이렇게 마구 소송을 하느냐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인데, 중재 절차라는 게 원래 본질적으로 소송보다 간편한 절차를 말하는 겁니다.
예. 중재. 예. 음. 예.
우리 왜 그 뭐 소비자 보호원에 해서 뭐 구제하는 이런 절차들이 있잖아요.
예, 예.
소비자 보호법에 의하면 그러면 간이하게 에, 비용을 들이지 않고 변호사도 선임하지 않고 편리하게 하는 절차에 불과한 거지, 그런 절차를 그 중재 절차를 규정해 놓았다고 해서 모든 분쟁을 중재 절차에만 따라야 되고 소송은 결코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예. 음흠, 음흠.
그건 당연히 법, 법 전문가라면 알고 있을 건데 이제 그런 주장을 하시는 거고, 특히 일본과 우리나라는 헤이그 송달협약에 가입돼 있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게 소, 소송이 허용되는 국가입니다.
예. 예. 음흠.
그래서 중재 절차를 하고 싶으면 중재 절차를 하는 거고, 중재 절차가 싫다 그럼 뭐 우리는 돈을 덜 쓰라.
소송을 하고 싶으면 예.
또 이 문제는 대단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체의 너무나 큰 이해관계에 걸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재판에서 해결하고 싶다면 소송을 내는 것이고, 그것을 금지하는 규정이 아닙니다.
예. 예. 예.
중재 절차를 규정해 놓았다는 규정이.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여러 가지 쟁점 상황까지 알아봤습니다. 그 칠월 육일에 어, 다음 기일이 예정돼 있다고 알고 있는데 일단 어, 우리 측을 대표해서 좀 건투를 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오, 예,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지금까지 법무법인 민심의 변영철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알 듯 모를 듯 어려운 법 이야기를 쉽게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알법도 한데 신현목 변호사와 함께하겠습니다. 신현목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 매주 이렇게 화요일 아침에 시간 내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 예, 직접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laughs>
예, 그 앞서 인터뷰가 조금 길어져가지고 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닙니다. 네네. 네네.
그 최근 인천에서 이게 발생을 했었는데 카페 테라스에서 막 담배 피고 행패 부렸던 그 진상 육십 대 남성 손님분들 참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네. 그렇습니다.
예.
저도 씨씨티비 영상을 보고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는지 좀 놀랐는데요.
예.
그 알바생의 지극히 당연한 요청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은 음료를 보루한 듯이 쏟아붓고 그 다른 한 사람은 말리기는커녕 이에 질세라 음료와 커피잔을 밖으로 던집니다.
깨버리더라고요. 예.
네, 그리고 아르바이트생에게 잘 치워봐, 뭐 신고해봐 라고 하며 자리를 떴다고 하는데요.
예.
그 엉망이 된 테이블을 묵묵히, 묵묵히 닦고 있는 그 알바생의 모습을 보니까 모- 마음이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좀 짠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진상 부린 육십 대 남성분들이 이웃 자영업자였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그렇다고 들었습니다.
하, 이게 더 어처구니가 없는 상황인데 일단 그 뒤로 어떻게 됐습니까?
네. 일단 진상 손님들이 남기고 간 말처럼 카페에서 뭐 잘 치우고 신고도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예.
우선적으로 카페 소유의 커피잔에 손괴 문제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음흠.
경찰에서도 카드 결제 내역과 씨씨티비 영상을 가지고 신원을 특정해서 재물 손괴로 입건을 하고 업무방해 혐의도 추가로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참 그 본인 아들, 딸 나이에 아르바이트생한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참 어처구니가 없는데, 어, 쉐리킴님께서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 있을 수 있는 일인가요?
네.
라고 글을 남겨주셨는데, 근데 이게 사실 너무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 우리나라에서 너무 비일비재하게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습니다. 뭐 유사한 사건들도 있는데요.
예.
어, 그 사건에서는 손님이 담배를 사기 위해서 편의점에 들어가서 알바생에게 상품명만 짧게 말합니다.
아하.
그러자 젊은 알바생이 이만 원이라고 말한 것을 가지고 손님이 어디다 대고 반말이냐고 따지면서 뭐 야이 뭐 야, 뭐 대먹지 못할 야라고 해서 모욕죄로 기소된 사건인데요.
<laughs> 예. 예. 어우, 욕을 좀 심하게 했어요. 예. 예.
재판부는 피고인이 피해자로부터 존중받기 위해서는 피고인도 피해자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하는 것이지, 피고인이 나이가 훨씬 많다는 이유를 내세워서 피해자에게 반말을 한다거나 피고, 피해자가, 어, 피해자도 반말조로 응대하였다고 해서 피고인이 폭언에 가까운 말을 여과 없이 하는 것은 허용될 수 없다라고 판시하면서 모욕죄의 유죄를 인정한 바 있습니다.
음흠. 예. 예. 아, 유죄 판정을 받은 거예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참 뭐 손님으로 존중받기 위해서는 손님도 직원을 존중해야 한다, 그런 판시 내용, 이게 참 당연한 건데 이걸 이제 재판까지 가서 확인까지 받아야 되는 그런 현실이 참 개탄스럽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사사칠칠 번님께서 자기 자식이라면 그런 행동을 할까요? 어른으로서 부끄러움은 우리의 몫인가요? 참 멋진 참된 어른이 됩시다. 라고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이게, 이게 재물손괴나 모욕 뭐 이런 거 외에도 진상 손님에게 적용될 수 있는 어떤 법조항? 그런 것들도 있을까요?
어, 네, 많습니다. 뭐 사실 진상 손님은 정형화된 것이 없습니다.
그쵸.
매우 다양한 유형이 있는데요.
엄청 많죠, 예, 유형이.
네.
예.
유형에 따라서 재물 손괴나 모욕 이외에도 폭행죄나 상해죄, 업무방해죄 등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뭐 코로나십구 당시에는 알바생으로부터 방역수칙상 마스크를 써달라는 요청을 받고도 되려 왜 마스크를 써야 되느냐라는 이유 등을 가지고 알바생을 폭행하거나 알바생을 욕해서 처벌받는 사례를 빈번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음. 막 버스 기사님한테도 막 폭언을 하고 폭행을 하고 그런 경우도 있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어, 진상 손님의 폭언, 욕설, 폭행 등에 대해서는 형사처벌과 더불어서 민사상의 손해배상 청구도 당연히 인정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진상 손님이 워낙 순식간에 그냥 진상 부리고 행패 부리고 가버려가지고 인적사항을 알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요?
뭐 손님의 이름, 주소 등의 인적 사항을 알지 못하는 경우에도 일단 성명불상자로 고소나 소송을 하면서 상대방을 특정할 수 있는 정보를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인천 사례 같은 경우에는 뭐 씨씨티비 영상이나 카드 결제 내역 등을 통해서 인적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음.
때문에 인적사항을 몰라도 절차를 진행하는데 장애가 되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면은 뭐 사진이라든지 영상이라든지 이런 증거 자료를 잘 확보해 놓는 게 중요하겠네요.
음, 네, 중요한 부분입니다. 피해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증거 자료를 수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뭐 씨씨티비 영상이나 동영상 녹화, 대화 녹음이나 주변 상인이나 다른 손님의 목격자 진술서나 사실확인서, 그리고 피해 내역 자료를 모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예. 참 뭐 고객의 폭언, 폭행 등으로부터 좀 일하는 분들, 특히 뭐 이런 아르바이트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뭐 사업주라든지 이런 분들도 좀 조치를 잘 하고 그 사후 대응도 잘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 감정 노동자도 누군가의 가족입니다 라는 문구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고객을 직접 대하는 고객 응대 근로자에 대해서 폭언, 폭행, 그 밖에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유발하는 행위로 건강장애를, 행위로 인한 건강장애를 예방하기 위한 필요한 조치를 취할 것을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정하고 있고 그 조치에 따른 것입니다.
음. 예. 예, 뭐 매뉴얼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만들어 놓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매뉴얼을 만들거나 그 업무를 일시적으로 중단하거나 전환하도록 하는 것, 그리고 치료 상담을 지원하는 것, 그리고 법적인 조치를 취하, 법적인 조치를 취하는 그 필요한 지원이 포함됩니다.
예.
보호 조치가 미흡할 경우에는 과태료 등의 처분을 받을 수 있는 만큼 사업주의 입장에서도 진상 고객으로부터 직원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반드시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예. 셰리킴님께서 아, 이런 분들에게는 금융치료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금융치료가 가능한 영역입니다.
<laughs> 예. 근데 그렇게 막 그 뭐, 뭐랄까요? 그 벌금이 엄청 많이 매겨지지는 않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어, 그 행태가 아주 큰 경우에는 징역까지 있는 경우도 뭐 상당히 많습니다.
예. 아, 그래요? 아, 징역까지 가는 경우도 있어요?
네.
어.
워낙 다양한 유형의 진상 그 손님의 유형들이 있고, 뭐 아주 그, 네, 그렇습니다.
예. 격한 분도 있겠네요. 좀. 예. 참, 예. 뭐 이런 분들 사실 상식적이고 남을 배려하는 분들이 상당수고 대부분입니다.
네네.
예. 이런 일부분의 분들, 그 정말 마음이 좀 아프신 분들은 좀 어떤 치료도 좀 받아야 될 것 같고 어떤 처벌도 필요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좀 한마디를 남겨주신다면 어떤 예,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네. 네, 그 어떠한 고객이라도 왕으로 대접해야 하는 시대는 지난 것 같습니다. 뭐 극단적인 사례이긴 하지만 판례를 보면 음식이 왜 이렇게 짜냐, 국물 맛이 이상하다, 뭐 능력도 없는 것이 주제 파악을 못한다 라는 손님의 말이 잔혹한 살인으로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아. 아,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손님이라면 인간 이하의 일도 시킬 수 있고 직원은 부당한 대우를 무조건 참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음흠.
가치 있는 고객만이 대접받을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답지 않은 진상에 대해서는 알바생이 화풀이 대상으로 전락하지 않도록 강력한 조치와 처벌이 필요하겠습니다.
예. 예, 고객이 왕이다라는 말은 사라졌으면 합니다라고 글을 남겨주셨고, 칠삼칠일 번님께서는 상담 업무든 매장이든 일을 다 보고 나올 때는 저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라고 인사를 꼭 건네고 나옵니다. 그럼 보통 엄청 기쁘게 좋은 하루 되시라고 답을 해 주시더라고요. 서로 배려하는 그런 따뜻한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트 하면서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예, 이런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서로 존중하고 어, 서로 행복함을 만들어가는 그런 하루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알법도 한데 오늘 신현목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친절하게 어려운 얘기 잘 설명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현목 변호사와 함께했고요. 좋은 아침 여기에서 줄이겠습니다. 오늘도 어디에 계시든 부디 무탈하시고 평온하시고 문득문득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